기둥으로 저게 먼저가 되나? 확인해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잡고. 아니지, 잡으면 안되지. 이렇게 되면 안되지. 일로와. 일단 이거 잡고. 잠깐만, 이쪽 방향이면 안된다. 이거 이쪽 방향이어야 돼. 나 지금 화 안 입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 와! 손가락을 잘라버려요 지금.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리 없어. 절대 꿈에서 본 적이 없을 거야. 나! 아, 이거 진짜 미쳤나봐. 손가락이 이상해. 어. <laughs> 내 손가락이 마음에 안 움직이, 마음대로 안 움직이는 것 같아. 아, 그럴 리 없어요. 아니, 자, 이걸 때리고, 이거 때리고, 돌아갑니다. 한 칸. 자, 이거를 먼저 여기다 빨간색을 떨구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당기고, 이렇게 당기던가 해서 일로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렇게 안 되잖아? 그럼 이걸 당기고 떨어뜨려야 되잖아? 그게 안 돼. 일단 여기 일로 떨어뜨릴 수밖에 없어. 일로는 내가 갈 수가 없으니까. 왜냐면 내가 여기 얘를 여기서 빨간색으로 여기로 떨어뜨리려면 여기서 당겨야 되잖아. 내가 당기면 내가 여기가 있다니까? 떨구면 당길 수가 없어. 여기서 당기면 되죠. 어. 내가 바보지. 아, 내가 바보야. 당기면 되지 밑에. <laughs> 기다려봐. 또 바보가 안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해.
이건 그냥 가면 왠지 될 것만 같아. 야, 일로 와봐, 똥개야. 이거 밀고, 어, 이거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턴 꽤 걸리니까. 아, 나 가야 되는데. 아, 맞아. 나 창이라는 게 있었어. 아, 나 왜 이렇게 이게 잘 안 되지? 이거 손가락 잘라야 돼, 이거. 아니, 손가락이 문제가 아닐 거야. 손가락은 일을 잘 하고 있는데 내 생각에는 이 대가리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게 원래 그 일에 있어서도 말이죠. 윗사람이 머리가 나쁘면 이게 골 때리는 거거든. 잠깐만. 나 이제 중, 나 가니 이제? 가니? 갔구나. 순서를 어떻게 가야 되지? 어... 얘를 먼저 죽이죠? 얘 먼저 떨구죠? 음, 저렇게 떨구고. 한 칸, 두 칸. 오케이. 딱정벌레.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빡! 한 칸, 두 칸. 얘, 뭐야, 얘 일, 여기 보고 있네? 여기 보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음, 어, 기둥 위에서 이건 못할 거야. 아니, 굳이 근데 저걸 먼저 할 필요는 없지, 생각해보니까. 이걸 먼저 해도 상관없잖아. 음, 근데 이렇게 하면 제가 이쪽으로 나오질 않아서 내가 저걸 먹을 수가 없구나. 하...
데리고 오죠. 갑시다. 둘, 셋. 야, 이렇게 할까? 이렇게 돌 거였는데. 이렇게 돌았으면은 오른쪽 봤을 것 같은데, 얘가. 어, 대시, 대시. 우리 이렇게 돌면은, 이 방향으로 돌면 아마 여기 이쪽 방향 볼 거야. 아닌가? 똑같네. 똑같을 것 같긴 한데. 똑같네. 저거 어떻게 하지? 저 방향 보고 있으면 저거 어떻게 없애지? 음. 야, 잠깐, 조졌다. 음. 음. 그거 한번 해볼게, 그러면. 근데 이렇게 한 번도 안 죽여본 것 같은데. 해보죠. 내가 여기서 한 번 더 때려, 떨어뜨려 놓으라는 거지. 어... 어, 이렇게 죽이는구나. 근데 이러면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기둥 움직이지 말고 그냥 떨어지라고 저기서? 근데 그렇게 하면 내려올 수 있어요? 아이고, 얘는 얘는 음... 뭐 이렇게 치, 이렇다 치고. 뭐하냐? 네 기둥을 움직이지 말라는 건가? 빵! 기둥을 움직이지 말고 떨어지세요. 그럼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열두 시가 지났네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어, 못 움직여요, 저기서. 그래가지고 턴이 꼬이는 건데, 음, 내가 기둥을 여기까지만 밀어놓을, 이 여기 방향에서 이렇게 밀 수만 있으면 되긴 되거든. 근데 그게 아니 돼. 안 돼. 빠샤. 일단 이거는 했는데, 여기서 팡팡. 음, 음, 기둥이, 어, 도마뱀을 여기다 놓고 그냥 달려야 될 것 같은데? 음, 창이 없어요. 창을 먹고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창이 없어. 창이 없어. 창을 먹어야 돼. 없어 여기 창. 잠깐만. 음, 아, 이렇게 하면 내가 갇히잖아. 아, 어렵다. 어려워. 음, 어렵다, 어려워. 아셨나요? 잠깐만. 얘를 음, 기둥을 미리 세웠어. 기둥을 미리 세웠어. 그리고 도마뱀이 안 데려와지지, 이러면. <laughs> 이러면 도마뱀을 데려와지지가 않지. 기둥이 막았으니까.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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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레버 당기면 횟수가 있죠. 아, 이 안에 다 데리고 오라고? 그 턴에 맞춰서 도마뱀을 세운다. 아, 이해는 했는데 얘 지금 여기서 떨어진다는 소리잖아요. 어, 맨 이 위에 떨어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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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 예, 이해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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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 타, 차이가 있네. 차이가 좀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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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러면 내가 죽는다. 음, 이렇게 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네. 음, 바, 바, 밟고 가면 되겠구나. 아. 음, 음. 어휴, 잘못 누를 뻔했다. 빵야! 야, 일로 와봐. 잘 가요. 얘를, 자, 생각을 잘해보자. 일단 일로 밀어야겠지? 일단 일로 밀고 없애고 여기 위를 일단 얘를 잡고 여기 위를 너 어떻게 가지 이제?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제 어떻게 하냐? 내가 이 위로 가더라도 내가 이걸 당기더라도 이제 이렇게 하면 죽는 거고. 이게 문제네. 하, 머리 아프다.
음, 게다가 파랑색도 유동적으로 아예 왼쪽으로 보낼 수가 없어. 아예 왼쪽으로 보낼 방법이 어, 없어. 음, 떨어지고. 야, 어, 야, 나 따라와봐. 페이크 오졌네 저거. 씨. <laughs> 아, 이게 페이크 치네 이제 이게. 이제 페이크 친다. 어, 얘가 이제 페이크 친다 야. 잠깐만, 이거 일단 해볼게요. 이거 지금 열로 가면 안 되는 건 알아? 음, 오케이. 절로 가려면 둘, 셋 이렇게 가서 떨어지고, 이거 당기고 위로. 얘, 얘 뭐냐 얘. 약간 턴이 말이 안 되는데? 아, 쟤 위로 위로 갔다 오던 애구나. 아, 나 실수했다. 아, 위로 갔다 오던 애구나 이거. 저거만 보고 있어가지고. 갑시다. 둘, 셋. 아, 아, 이러지마 제발 나한테. 스팀 게임 되게 많이 자주 하려고는 하거든요. 근데 가장 많이 하는 건 아마 문명일 것 같고, 자주자주 놀러오세요. 재밌어 보이는 게임 있을 것 같다 그러면 한 번씩 와서 어, 오늘처럼 이야기 나누고 가시면 될 것. 이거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네. 아하, 오른쪽으로 갔어야 된다 저기서.
깨보자 이번에. 셋. 신중에 신중. 신중에 신중. 당겨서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밑으로, 위로, 위로, 위로. 하나, 둘, 셋. 아래로, 위로. 우쭈쭈. 어, 저거를 처리를 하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처리가 될까요? 되네요. 됐다. 바샤! 씨, 또 있네. 하, 이거를 일단, 일단은 쓰는 건 맞겠지? 음, 저 검은색을 쓰면 얘가 나올 테고, 그럼 떨어지겠지. 빠샹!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음, 일단 내가 먼저 가서 얘 앞에 거 건드려 놓고 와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당기고, 그러면은 얘가 빠른 타이밍에 떨어지고, 내가 위로, 위로, 빠샤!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를 한 번밖에 안 밟았기 때문에 하, 턴이, 턴이 꼬였네. 젠장! 갑시다. 그럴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지. 그래서 어디서 나온 대사지 이거? 어디서 나온 대사인데 이거? 실수할 수도 있지. 자, 생각을 하면서 턴 생각하면서 갑시다. 내가 얘를 뒤를 따라가는 게 제일 이상적인 그림이야. 이렇게. 아, 드루이드 대사구나. 하스스톤. 뭐야 이거? 음... 아, 뭐 선택지가 없으니까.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네. 네, 오늘 추천 다시 시작했습니다. 한 번씩만 다시 다 눌러주세요. <laughs> 열두 시가 지났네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일단 이거 한 번은 맞고, 이거 한 번은 맞고, 이거, 이건 해야겠지? 이거는 해야, 이거 안 하는 건가? 한 칸 하나 떨어뜨리고 거기다 쌓고 땡기고, 음, 음, 뭐 이런 매한가지긴 한데 저기다 하나만 놓으면 되잖아 어차피. 음, 실수했네. 하나를 놓을 수가 없네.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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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마마 마마마마 마마. 여기다가 음, 어, 맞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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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저기로 갈 수 있으니까. 오케이, 풀어봅시다. 간단하네요 이건 아까 것들에 비하면. 뭐 이건 순서는 상관없어. 얘 하나만 놓으면 돼. 어차피 똑같아요. 뭐가 음, 음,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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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실히 알았다.
얘를 하나를 써야 되네. 한 번은 하나는 날리는 거고, 어, 다른 거 하나는 가지고 와야 되고, 다른 거 하나는 가지고 와야 되고, 어, 잠깐만. 다른 거 하나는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생각을 해야 돼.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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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음, 절로 간 다음에 되나? 어, 아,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니다. 위에 저거 하나를 당겨놓고 왔어야 된다. 어, 이게 아니다. 틀렸어. 음, 음, 먼저 당기고 해야 되네. 이거 하고 당기고 여기로 이거를 당기고 얘를 밀면 되지. 왠지 밀면 내가 떨어질 것만 같았어. 음, 오케이. 머리가 꼬였어. 오늘 문명 못하겠는데? 얘는 뭐죠, 이거? 창 하나 획득했고, 죽여도 되는 건 얘고, 얘는 죽여도 돼. 그리고 어, 이걸 못 갖고 오지? 아, 이거 죽이면 안 된다. 저 죽이면 안 된다. 하... 죽이면 안 된다. 아이고 아이고. 죽여 죽이면 안 된다. 얘가 한번 나를 지켜주기 때문에 음. 죽여야 되는데. 잠깐만. 어, 얘를 쏴. 그리고 이걸 눌러. 그 다음에 이걸 가. 땡겨. 퍽! 페이크 오졌다 저거 진짜. 내가 꼬였네요. 잠시만요.
아이고. 쏘고 가고 당기고. 저걸 밟자마자 뒤로 돌아야 되네. 으, 저거 밟으면 안 돼. 하나, 둘. 이게 키보드면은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저 어떻게 지나가? 저기서 오른쪽으로 와야 되네. 음, 저기서 오른쪽으로 왔었어야 되네. 쏘고 잡고 쏘고 당기고 여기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도 안 되잖아. 아, 이 턴이 이렇게 되는구나. 즉발이구나, 저거는. 턴이 턴이 에러 난 것 같은데? 오케이.